사랑받는 것과 이익에는 남의 앞에 서리하지 말고 덕을 베푸는 일에는 남의 뒤에 서지 말라. 남으로부터 받는 고마움은 자기 분을 넘지 말며 또 자기가 남한테 베풀 때는 자기 능력을 줄이지 말라. 총리, 은총 받는 것과 이익에는 무거인전, 남의 앞에 서려하지 말고 덕업, 큰 덕을 쌓는 일에는 무락인후, 남의 뒤에 서려하지 말며 수향 무유분외, 남으로부터 받는 고마움은 자기 분수를 넘지 말며 수위 무감분중, 남한테 베풀 때는 자기 능력을 줄이지 말라. 총리, 사랑받을 총, 이로울 리, 사랑받는 것과 이익에는 무거인전, 없을 무 있을 것, 사람인 앞전, 남 앞에 서려하지 말고 덕, 업, 큰 덕, 업, 업, 덕을 쌓는 일에는 무락인후, 없을 무 떨어질 락, 사람인 뒤후, 나무 뒤에 서지 마라. 수향, 받을 수, 누릴 향, 남으로부터 받는 고마움은 무유분해, 없을 무 넘을 유, 나눌 뿐 바깥에 자기 능력을 벗어나지 말 것이며 쉬, 수, 이, 닦을 수, 하리, 남한테 베풀 때는 무감분중, 없을 무 덜감, 나눌 뿐 가운데 중, 자기 능력을 줄이지 마라. 총리 무거인전, 은총 받는 것과 이익에는 남의 앞에 서려하지 말고 덕업 무락 인운, 덕행을 쌓는 일에는 남의 뒤에 서려하지 말며 수양 무유분해, 남으로 받던 고마움은 자기 능력을 넘어서지 말 것이며 쉬 무감분중, 남한테 베풀 때는 자기 능력을 줄이지 말라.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십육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